어?
우와, 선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거 위험한데?
아, 쉣. 어, 이것도 터진다.
어?
어. 여기 안전한 방.
야, 신발 부족한 사람 여기 신발 있다.
아니야, 여기 안전한 방 아니야. 여기 안전한 방 아니야.
왜, 왜, 왜?
함정, 함정.
어디에?
맵에 표시돼 있잖아, 느낌표.
신발이 부족한 건 나였구요.
<laughs>
집사방이고.
왔다. 여기는 괜찮.
어어. 뭐야, 여기 냉기방이야? 미친.
어, 이거 그냥 구석탱이로 돌아오면 돼.
그래?
아, 저, 저기요. 밀지 마요.
음, 여기도 안전한 방인가? 아니네, 함정방이었네.
쎄.
여기 들어가면 죽는다.
아, 가시구나.
음흠.
신발이다. 어, 여기 그, 그긴데?
좆됐!
어,
선물, 선물. 오, 예.
어, 어, 괜찮아요?
오, 예.
찾았다.
오, 찾았네.
우후.
가자.
벌써 삼 층.
신발 부족한 사람 없나 보네.
어, 나 두 짝 다 있어.
어어.
뭐냐? 야, 뭐냐?
다이조부.
아, 잠깐만, 나 하프데드 튕겼는데?
아, 또?
왜 그래요?
왜 그래?
이번엔 아예 튕겼는데 그냥?
깨미?
그냥 게임 자체가 튕겨버렸는데?
음.
우리도 곧인가?
우리 또 막혔, 막혔는데?
아,
그거 꼭 가까이 가야 돼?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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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와우.
어, 나 신발 없어.
기다려봐. 내가 할게. 여기 근데 하나가 함정방이야. 하나만.
음, 왠지,
여기다. <laughs> 여기 저쪽 함정방. 여기는 일로 가야 돼.
오케이.
오.
여기 저거 있어, 붕대.
음흠.
붕대 먹어. 여기 그 미치광이.
아, 이거 게임 상태 오반데.
저기요.
<laughs> 미치광이.
신발 또 있나? 아, 여기 있다. 나이스.
내가 던져볼게.
응.
어, 멀쩡해. 안전한 방.
오케이.
내 붕대. 오우, 씨. 여긴, 여기 그 냉, 냉기 기기 같아.
Checking. 여긴 안전해.
안전한 거 맞아? 그렇네. 어우, 함정.
무언가 올라오는데.
여기 다 함정이야. 방 세 개 다.
씨.
오, 레이저. 뭐야, 저거.
아, 퍽.
어어.
아따가.
어디로 갔어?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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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으, 뜨거, 뜨거, 뜨거. 조, 조진 것 같다.
뭐야?
조진 것 같다. 아, 안전한 방인데 길이 없어.
일로 와, 일로.
지금 갈게. 어! 아따가. 아, 나 죽어요.
안전한 방.
형 들어왔어?
안 들어가지는데?
조졌네.
일로 와, 빨리 와. 일단.
지금 가요.
여기도 안전한 방. 여기 신발 있어.
오케이.
음,
험.
안전한 방. 어디가? 왜 글로 갔어?
어.
아!
오!
깜짝이야.
어.
아.
이거 대체 어디야?
아, 잠깐 먹을 거 좀 가져올게.
음.
네. 거기, 거기 조심.
어.
거기 내가 죽은 곳이야. <laughs> 시체 보이지?
어. <laughs>
<laughs> 아.
꼬리 생겼네. 오.
오케이. 우선.
이지 맨.
어? 오, 던져보고 딴 데 가기. 왜 신발은 안 가지고 와? 어, 저기 있다, 신발. 어, 뭐야. 신발 옆, 옆에, 옆에.
괜찮은 듯?
너 맨발이야.
<laughs> 다이조브, 다이조브. 아, 아, 아.
아, <laughs> 전기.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전기 에반데.
안 먹어져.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음. 피가 얼마 없는디.
좋아. 딱 찾아버리자.
어, 찾았다.
어, 찾았다.
오.
개 잘해.
올라가.
올라가! 에이.
살았다. 근데 록시, 록시 오빠는?
그러게.
나 니네가 다음 판 시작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
들어와 있는지. 아, 그래.
쉣.
어, 뭐야, 나 맨발 됐어.
쓰게 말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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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난 일로 가야겠다.
와.
어우, 가지.
아, 뜨거요. 어허.
좀 안전한 방이긴 한.
크로커다일.
오! 쉣!
조졌다.
가방.
신발 저기 있는데.
아이씨. 가방. 누구세요?
아. 엄마!
어, 뭐야, 뭐, 뭐 소리 났어. 리, 리얼. 어. 아니, 나 어디로 나가야 돼?
왕자 아니. 아.
일로 가야 되네.
아, 저거 피하기 너무 어렵다. 신발 그냥 포기할걸.
뭐야, 왜 다 미쳤다.
뭔지 찾을 수 있어.
뭐야, 죽었어?
<laughs> 문이 다 해버렸지 뭐야.
어우, 씨. 어.
이야.
왕자 마이크가 이상해서 모바일로 왔대.
세이프.
어.
환영합니다.
아이.
<clears throat> 근데 마이크를 안 키잖아.
왜 안 키는데? 어, 살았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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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아, 저거구나. 오, 살, 살리는 방.
<laughs> 아예.
아, 우리 우리랑 디코하는 게 부끄럽다?
아,
어우, 여긴 안 돼.
알겠어.
그런 거였음?
일로 가야 돼. 어, 여기 그 냉기 아닌가? 아니네.
아닌가 봐.
안전한 방.
<laughs>
안전한 방이야.
헤이!
오, 와우.
아니, 아니, 그냥 두근두근 거려서 부끄럽다는 의미야.
안 돼. 내 신발.
여기, 여기밖에 없어. 가자.
근데 이거 뭔 게임입니까?
오, 아니야!
아니잖아요.
가지 마, 가지 마.
하프데드라고
내
저기요,
하는
신발 두 짝 다 잃었어.
아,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개웃기다.
하프데드라고 하는 게임이.
가자, 가자.
어,
주워, 주워, 신발 주워.
뭐, 뭐, 뭔 짓을 하는 게임 대체 뭔 짓을? 탈출이야? 뭐야?
어.
탈출, 탈출.
아, 저거 피해, 장애물한테 피해서?
아, 아니, 아니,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아, 먼지. 아, 먼지 이쪽 길밖에 없어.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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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영원히 고통받는 먼지 언니.
뭐해, 뭐해.
아, 아, 나 붕대 있었어.
언니 피가 이십인데?
어, 붕대가 있었어.
아, 나 신발 없는데. 나한테 신발 던져줄 수 있어?
신발 어떻게 던져?
나한테 던져.
아씨, 기다려봐, 기다려봐.
개웃기다. 죽여버려.
이거를 이렇게 던, 어떻게 던지지?
던져. 뭐해.
던졌어.
내 앞으로 던지라고.
아, 어떻게 던져? 이렇게?
멀리 던져, 멀리.
어, 던지기가 있어?
G 누르면 던지잖아.
아, G?
G, G.
아.
좋았어. 아, 아, 으.
어려워.
안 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나 죽을 뻔했어. 근데 여기, 우리 여기 <laughs> 지나가야 돼.
괜찮은 건가?
왜 하필 거기 또 함정이야?
지나가렴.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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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됐어, 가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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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좀. 나 혼자 남겨두지 말란 말이야.
자, 화이팅. 잘할 수 있어.
회복하고.
아씨, 근데 뭐, 사지가 다 잘리네. 개잔이네.
빨리 죽어라.
<laughs> 클리어하고 말겠어.
어차피 나 없이 힘들다는 거 잘 알고 있잖아.
무슨 소리죠? 그렇지 않은데? 보여줄게. 나의 실력과 럭키 세븐을.
뭐라고요?
아, 조졌다.
이런 좀 기타가 좀 늦었어요.
아.
응, 수고 바이. <laughs> 신발 없어. 그냥 자살해. 밑으로 떨어져서.
조용히 안 해?
아이 뭐 그러면은 뭐 게임 끄고 환불해야겠다.
<laughs>
잘 보도록 해.
아, 나도 환불하면 돈 다시 돌려줄 수 있어.
<laughs>
<laughs>
조졌네.
이제 갈 수 있는 방은 끝에 방밖에 없어. 이제 그냥 막 들어가네. 사방인지도 알고. 오,
쉣. 아야, 아.
죽어, 죽어.
쉽게 안 죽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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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발, 여기가 맞아야 돼.
어, 안 돼, 안 돼. 아, 저거.
여기가 맞아야 돼. 아니야?
조졌어, 조졌어.
조졌네.
<laughs>
뭐야?
오.
록시 룸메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누구지?
뭐야, 나도, 나도 후원할래.
우와!
다 비켜.
록시 룸메래.
아, 룸메.
모는 왜 발로란트 안 하냐고요?
룸메 있었어?
저예요. 하프데드라는 게임을 같이 하고 있어서.
룸메, 룸메,
아, 마지막 단계 꼭 깨고 싶은데.
어, 예. 상자 얻었다.
음,
깼을 때 보상이 존나 궁금해.
아 지금 튕겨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 단계까지 갔을 때는 저거였어. 유니크 상자 줬었어.
와.
유니크 상자에서 신발밖에 안 나왔어. 잠깐만, 캐릭터.
어? 반바지다. 나이스.
상자깡 가자. 옷 주세요, 옷.
아 근데 록시 룸메가 누구지? 진짜
오, 위도. 뭐야, 이거 메이플 아니야, 이거?
용훈인가?
룸메 있었어?
시참 까비? 누구세요? 정용훈인가?
어, 이거, 이거 메이플 옷이잖아.
너무.
<laughs> 네?
<laughs> 아, 나 방송 켰어? 아, 방송 볼래. 방송 볼래.
들어와.
안 볼 거야.
그럼 나는 꺼야겠다, 화면 공유.
언니가 고통받는 모습 보면 재밌었는데 아쉽다.
뭐라고?
아니야, 꺼도 돼. 나도 방송, 방송 보면서 놀.
아, 나 방송
가입시도.
갑시다, 갑시다.
아, 나 그럼 노트 켜야겠네.
기기, 기기. 아, 재밌다.
아, 으!
아이고.
재밌어.
아쉽다. 언니 고통받는 모습 재밌었단 말이야, 보는데.
아, 진짜.
<laughs> 언니가 방송해도 괜찮을 것 같아. 제일 재밌어.
그러니까 말이야.
어허, 왕자만 언니를 볼 수 있어.
아무튼 록시 저투어 누나 맞습니다. 이대로 제가 <clears throat> 어차피 하프데드 한 오늘자는 풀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릴 거라서 박제가 될 겁니다.
오, 예.
근데 <laughs> 아 진짜 누구지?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정용훈인가?
지인 아니야? 지인? 트위터? 아닌 거
하.
아니 후원자 닉네임이 록시 룸메야.
그니까.
혹시 룸메야? <laughs> 개웃기다.
어. 근데 내 룸메였던 사람은 정용훈이란 말이야. 박제 에바지? 이 후, 스트리머한테 후원하는 순간 박제는 감당을 해야 됩니다.
오, 예.
아시겠나요?
어, 나도 후원할래. 근데 어떡해.
밑에 후원, 후원칸 있어. 근데 아는 사람이 후원하는 건,
그냥, 그냥 계좌에 돈 넣어준 게 제일 편하잖아.
그니까. 아는 사람은 좀
저거 하면 좀 그 약간 들 거 아니야. 그냥.
아까워. 가자.
아깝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가요, 가.
어, 뭐야? 왜 나 록시 오빠 없는 걸로 보이지?
빨리 신발 던져야 돼.
띵띵띵 땡땡땡.
나도 던져, 나도 던져야겠다. 야, 지키, 나
아니 근데 누구지 진짜? 나 궁금하네.
지키 개 누르고 있어.
따, 따,
<laughs> 방 전체 하기 힘들어.
뜨,
방 전체 다 못해.
음. 아, 그 친구가 너무.
떠, 따. 십 초, 오 초. 오케이, 보자.
내 트위치 첫 도네가 록시다니.
야,
이거 정용훈 맞는 것 같은데?
많이 쌓았어, 많이 쌓았어. 만족한다.
자,
야, 내 신발이랑 똑같은 신발이네.
음.
이건 처음 보네.
와우, 저 뭐야, 저거.
뭐야?
포크레인인데? 뭐야, 뭐, 머리 박아. 빡!
뚜다?
조금, 뭐,
뚜다?
약간 그 삼천 캐시 충전하면 삼천삼백 원을 결제해야 돼.
어, 조심해.
근데 차라리 그냥, 차라리 그냥 저거 그냥 계좌에다가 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그건 너무.
어, 이거, 위험한 방.
그 대신 후원하는 맛은 없지 않을까?
아, 그렇네. 후원하는 맛이 없네. 그냥 차라리 그냥 충전 충전하고.
오!
What the fuck?
딴 소리 해야지.
어, 나 조짐.
왜, 왜, 그래요?
나 죽음. 미안.
죽어? 뭔 소리야?
나 죽어.
잘 죽어요.
나, 나, 나 죽어.
왜 죽어? 뭐야? 신발 왜 안
나
한바,
던졌어?
죽어.
아니,
한바,
나 죽어.
신발을 던졌어야지. 바로 던졌어.
엑.
어머, 어머.
한바,
내가 부활시켜줄게!
바로 부활.
우와. 우와, 그, 벌써 찾았어? 개빨리 찾았어.
예. 역시 형밖에 없어.
들킴? 뚜다? <laughs> 아니, 애초에 내 룸메가 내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룸메는 너밖에 없었단 말이야.
입니다. 사랑이라고 생각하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룸메.
야, 우영아, 여기, 여기 신발 있어.
예. 내 신발.
나는 첫 돈에 박우영일 줄 알았는데.
<laughs> 까비. 나도 나일 줄 알았는데. 에이.
뚜다?
너무 돌아가는 거 아니야? 어머.
열어라.
<clears throat>
이거 가도 되는 건가?
그러니까 다섯 번 했더라.
오, 떨어질 뻔. 슛. 슛.
뭐야, 어디야?
뭐야? 뭐야, 형.
게임 혼자 하죠?
아니, 어디야?
혼자 막 가버려.
돌아가, 돌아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찾음, 찾음.
아, 좆됐다!
찾았다.
어디요?
보여, 그거. 잘 보면.
어, 오케이.
아이씨. 신발 하나.
여길 지나쳐 갔었네.
아, 신발 없어 이제 나.
오, 식사방.
지금.
말이 없다.
무양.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와우, 함정.
무해영.
에바야, 이거.
님들아, 우리 록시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기밖에 길이 없겠구만.
<clears throat>
터진다.
와, 신발이다. 신발이다. 저거 내 거야. 저거 내 거야. 저거 내 거야. 저거 무조건 내 거야. 달려.
<laughs> 왜 저래?
에?
아.
신발 많아, 여기. 여기도 있어. 음.
여기 함정방. 뭐야, 쥐도 걸렸어? 뭐야. 와우!
아, 왜 내가 던지는 데마다 즉사 트랩이야.
어?
피지컬. 어, 예.
아야, 아야. 허, 허.
어디야? 뭐야, 나, 나 같이 가.
<laughs> 먼지 버리고 오기.
피지컬. 와, 씨, 뭐야.
안전. 어, 찾았다.
아니, 어디야?
야, 여기 악어랑 같이 자고 있는데?
어? 나도 볼래.
야, 마지막이야. 진짜 클리어할 수 있는 기회야.
진짜로. 클리어 해보자, 진짜.
짜루지.
같이 가.
회복클자 짜루진.
아니, 왜 나 버리고 가?
맞아. 왜 버리고 가?
우리는 먼지의 자립성을 키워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라고.
참네.
잘했으면 그냥 버리고 빨리 가서 해결하세요.
와, 쉣. 내 신발! 아!
어, 어, 오, 오, 퍽.
신발 없으면 안 돼?
와, 씨, 뭐해?
어, 어, 어.
와.
뭐야, 오빠 죽었어.
뭐야, 왜 죽었어?
우와.
아니, 이거 팀이 아니야. <clears throat> 브리핑이 없어.
아니, 왜 이렇게 잔인해, 이거?
어? 뭐가? 난 이제 들어왔어, 여기. <laughs> 나 몰라, 나는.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잔인해? 원래 저렇게 팔을 막 잘리고 그래?
<laughs> 이 정도면은 잔인한 것도 아니지.
이건 안 잘려?
가능?
잘리면.
아,
달려. 아!
하지 마세요.
와, 쉣.
내 신발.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아!
아니, 저기요.
우리 먼지는 할 수 있어.
먼지가 살리는 방 한 번만 가면 돼.
아니,
있다,
먼지는
어디로 가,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있다.
봐봐요.
짱짱맨이니까 할 수 있어.
맞아. 은지 언니는 짱짱맨이야.
요, 먼지 짱짱한데!
진짜.
와, 미친!
<laughs> 아,
상황이야.
먼지 너무 멋있어. 넌 신발 던질 때가 제일 멋있어.
아이씨, 해보.
헐.
아, 에반데. 아, 여긴 못 가잖아. 아,
돌아가라는 뜻인가?
돌아, 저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안 돼, 아!
아!
<laughs> 아,
때려쳐, 젠장.
뭐.
아.
어, 목도 잘렸어. 아,
안, 대박.
근데 이거 신발 던지는 건 왜 하는 거야?
어, 그, 그게 함정방인지 아닌지 확인해.
사방, 사방.
어, 다른 사람 인질이.
어, 오, 잘.
다른 사람 인질.
그거 신발 던지는 게 이게 그거 움직임을 인식하는 장치란 말이지.
아.
그 게임에서는. 그래서 신발 던져서 그 움직임에 이제 반응을 하는 거지.
깜짝이야. 언제 왔어?
아야.
신발로 센서 작동시켜보고 즉사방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는 거지. 언제 왔냐고? 방금 왔어.
아니, 무슨 소리가 들리면 안 돼?
어?
소리가 막, 아니,
슛.
나 말했잖아. 그래서 계속.
우리, 아니, 그게 뭔가, 어, 있을까 봐 들리네, 뭐지? 했는데,
나 반갑습니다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 반갑습니다 하면서 왔는데.
음. 너무 조그맸어요. 아.
또 했어.
와우, 복잡아.
제 목소리가 작은가 봐요.
존재감이 없는 거야. <laughs>
뭐라고?
존재감이 없어.
아, 그래.
응.
상처.